네, 이러저러한 소원들 잘 이루어지기를 빌겠습니다.
굉장히 꿈이 많.
자, 그래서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부터 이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뭔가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비나리로만은 좀 부족할 것 같고 우리 예, 그 엄마들 아빠들 다들 나오셔가지고 천을 잡고 이렇게 촘촘하게 한번 이렇게 들어주세요.
얼씨구.
그래서 아이들 우리 오늘 한번 횡가리 치면서 횡가리를 한번 쳐가지고 우리 일생 살면서 횡가리 한번 타기 어려운데 오늘 한번 우리 아이들 횡가리 한번 예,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른들이 좀 나와주세요. 어른들 좀 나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혹시 어, 이 천 위에 올려서 횡가리를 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저 우리 그 예, 엄마 아빠들이 많이 나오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주변에 시민들도 다들 이제 앞으로 나오세요. 이제 그 체험은 다 정리된 것 같은데 나오셔가지고 어, 천을 잡고 쭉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천을, 아, 아직도 소원이 많습니다. 예. 아, 우리 어린이들 소원이 많습니다. 예. 자, 우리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다 나와서 천을 좀 잡아주세요. 양쪽에서. 예. 우리 어린이 태우기 놀이하겠습니다.
천을 잡고 쭉 서주세요.
예. 네, 우리 큰 어린이들도 같이 잡아주세요.
예.